안녕하세요. 남편과 저는 대학교 일 학년 풋풋할 때 소개팅을 통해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 만나 서로 첫눈에 반해버렸고 그렇게 우리는 사랑이 깊어져 결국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해 주었어요. 이십 대 건강한 남자라서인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연애 때부터 결혼할 때까지 한결같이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저는 어느 누가 봐도 예쁘고 귀엽다는 말을 했고 저에게 끼가 조금 넘친다고 말들을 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끼가 있다는 게 놀거나 춤을 추거나 그런 것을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남자를 은근히 유혹하는 끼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듣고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은근히 기분이 좋았어요. 저에게 그런 끼가 있을 줄이야 싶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그 끼 덕분에 사랑하는 남편을 만났고 결혼까지 했으니 이제 어느 정도 수그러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 위로는 형님들 네 분이 계시고 모두 다 결혼을 하셨어요. 남편은 막내이면서 시아버지 아픈 손가락이라서인지 남편에게 애정을 쏟아주셨고 그래서인지 며느리 중에서도 막내 며느리인 저를 귀여워해주시고 예뻐해주셨어요. 특히 셋째 며느리가 저를 늘 눈의 가시처럼 생각하셨는지 뭐만 하면 트집을 잡으면서 저를 괴롭히며 다른 형님들 사이에서 저를 이간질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님도 저를 예쁘게 해주시고 모질게 구박한 적 한 번도 없으신데 왜 그러시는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동서 어머님이랑 다른 형님들이 동서한테 왜 실수해도 잔소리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줄 알아. 다들 착해 빠져서 그래. 게다가 다들 외국에 계시니까 별말 안 하는 것뿐이지. 가난하면 눈치라도 좀 있을 것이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총대 매는 거니까 날 너무 미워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아버님께서 동생한테 잘해주시고 편애하시는 것 같아서 보기 안 좋아. 머리 빈 여자 마냥 해벌레 하면서 넙죽넙죽 받는 거 그거 보기 안 좋은 거 알지? 거절하는 법을 좀 배워. 아, 좀 돈이 필요하면 나한테 말해. 내가 좀 줄 테니까. 그깟 푼 돈 있으나 없으나 필요 없는 건데. 동서는 꼭 필요하잖아. 그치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았으면. 아버님께서 뭐라 하면 눈치껏 알아서 잘 피해 다녀. 그리고 저번에 준 반찬 맛있던데 그거 조금만 더 해줄 수 있지? 우리 집 반찬이 다 떨어져서 그럼 부탁해 동서하며 말을 하는데 정말 얄미워서 화병이 날 지경이었어요. 그렇게 몇 개월을 괴롭히더니 셋째 형님네 가족 모두가 외국으로 이민을 가시게 되었고 덕분에 그 이후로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잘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큰형님과 둘째 형님, 넷째 형님네는 모두 미국에서 의사나 변호사 등을 하고 남부럽지 않게 잘 살아가고 계십니다. 시아버지께서 워낙 교육열이 높으셔서 따뜻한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주셨고 머리도 좋아 공부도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제 남편만 늘 몸이 약해서 국내에서 대학원까지 나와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니 부모님께서도 늘 막내 아들 걱정뿐이신 것 같았어요. 그런 막내 아들에게 저 같은 활발하고 술 좋아하는 막내 며느리가 들어왔으니 더 이뻐해 주시는 것 같아요. 시아버지는 평소 술을 좋아하시는데 자식들이 모두 외국으로 나가버리니 술 친구가 없으셔서 늘 외롭고 심심해하셨어요. 제 주량은 소주 다섯 병이라서인지 시아버지 옆에서 같이 마실 때마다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시댁에서도 술이 제일 세신 분이 우리 시아버지시거든요. 술 마실 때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저에게 신세한탄도 하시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마다 신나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세요. 저번에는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부자가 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돈에 관련된 이야기라서인지 더 귀 기울여 듣게 되었습니다. 시댁은 원래 도시 주변 시골에서 살고 계셨는데 그곳에 신도시가 생기는 바람에 가지고 계셨던 논이며 밭을 전부 팔아버리셨대요. 땅 평수가 수만 평이었고 그걸 전부 팔았으니 졸지에 부자가 되었다면서 아직도 통장 금액이나 건물 월세 들어오는 거 보면 믿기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버님 하루아침에 부자가 된다는 건 어떤 느낌이에요? 저도 느껴보고 싶은데 아마 죽었다 깨어나도 못 느끼겠죠? 아버님처럼 제 지갑에도 땅땅하게 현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흘리듯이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 말을 한 뒤로는 주머니 속을 뒤져서 지갑에 가지고 계신 모든 돈을 제 손에 쥐어주시곤 했어요. 그 용돈이 몇만 원 몇십만 원이 아니라 한번 쥐어줄 때마다 백만 원짜리 수표를 최하 한 장에서 많게는 일곱 장까지 주셨어요. 거절을 해도 끝까지 제 주머니에다가 넣어주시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병약한 막내 아들을 데리고 사느라 고생한다면서 제가 필요한 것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다 사주십니다. 게다가 저희 친정집도 어려운데 친정집에 조그마한 주택도 마련해 주시기도 하셨어요. 얼마 전에는 제 승용차도 제일 좋은 걸 사주셨어요. 시아버지 자랑을 하자면 일찍 결혼하셔서 올해 환갑밖에 안 되었고 워낙 동안이라서 얼굴은 사십 대 중반이라 해도 넘어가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외출할 때 운동화에 청바지 그리고 흰 티를 입고 나가셔서인지 저와 같이 팔짱을 끼고 나가면 오빠 동생 아니면 가끔 연인같이 다정하게 보인다는 말도 듣곤 합니다. 그걸 즐기시는 시아버지는 저에게 밖에서는 아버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그냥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신 적이 있는데 저는 일부러 놀리려고 시아버지에게 아잉, 아빠는 무슨 그냥 큰오빠하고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다, 큰오빠보다 오빠가 낫겠다. 오빠 나 저기 앞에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하나만 사주면 안 돼요 오빠? 하고 불러본 적이 있는데 그 말을 듣고 좋아하는 시아버지를 보니 그때 왠지 모를 두근거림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이같이 웃는 모습이 왠지 꼭 안아주고 싶다는 충동을 저도 모르게 받았거든요. 시아버지는 운동도 많이 하셔서 삼십 대 후반의 몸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와 같이 등산도 다니고 자전거도 같이 타고 하면서 시아버지와 저의 사이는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는 시아버지가 안 계시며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았어요. 때로는 시아버지께서 제 남편인 것 같은 착각이 들 때도 있었고 사실 제 남자친구였고 애인이라고 혼자 생각하고 만날 때가 많았어요. 솔직히 모든 면에서는 남편보다는 시아버지와의 마음이 너무나 잘 맞더군요. 시아버지와 저는 전국의 관광지나 맛집을 같이 찾아다니면서 여행도 다니고 하는데 시어머니는 별의심 없이 며느리와 시아버지 사이가 좋은가 보다 생각하고 지켜보셨고 저희 남편도 아들로서 못해준 효도를 저보고 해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어느 순간부터는 시아버지가 점점 남자로 보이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마음속으로 시아버지를 사랑하게 된 것 같았거든요. 시아버지도 말씀은 안 하시지만 그런 눈치였어요. 저희 두 사람은 서로를 느끼고 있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저에게 돈 때문에 시아버지를 이용하겠다고 말들은 하겠지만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주변 사람들로부터 너무 이쁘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고 살았어요. 친정집은 가난했지만 화목했습니다. 그러나 돈이 없으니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마음대로 하지도 못했어요. 돈 많은 부자들이 정말 부러웠고 저는 제 자신이 너무나 예쁘기 때문에 외모를 무기로 돈 많은 부잣집에 들어가겠다고 수백 번 다짐을 하고 살았거든요. 저는 남자가 나이 많은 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저를 부유하게 만들어준다면 그 남자를 사랑하겠다고 다짐을 했거든요. 그 기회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상은 제가 사랑하는 내 남자 시아버지였습니다. 뭐 사랑이 별거 있겠어요. 세상에는 죽도록 사랑했지만 돈 때문에 깨져버린 사랑도 있으니까요. 부부간에도 돈 때문에 싸우고 돈이 없어서 사랑하는 관계도 미워하는 관계로 변하는 걸 제 주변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저보고 돈에 미친 여자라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할 수 없어요. 저는 돈과 우리 시아버지를 사랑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생각으로 생활하고 있던 어느 날 시아버지와 단둘이 있는데 그날따라 기분이 참 묘하더군요. 밖에는 여름 장맛비가 억수로 쏟아져 내리고 있었고 시아버지는 식사 준비를 하고 있는 저의 모습에 그날따라 눈길을 떼지 못하시는 겁니다. 저는 무더운 여름이라 짧은 바지와 얇은 티셔츠를 입고 있었거든요. 일부러 시아버지 앞에서 제 매력을 어필하려고 했던 것도 같네요. 제 모습을 제가 봐도 난 참 끼가 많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남편에게 느끼지 못한 이상한 묘한 느낌을 시아버지를 통해 느끼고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그날따라 식사하는 도중에도 저의 모습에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았고 식사를 하시면서 저에게 오늘따라 우리 며느리 모습이 정말로 예쁘다 하시면서 자기가 젊은 나이고 며느리만 아니라면 프로포즈하고 싶다는 엄청난 말을 저에게 하시는 겁니다. 안 그래도 그 말씀에 놀랐는데 그 놀라움이 가시기도 전에 그 뒤에 말은 더 엄청났습니다. 오늘따라 너에게 용기를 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잘못 들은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못 들은 척 아버님 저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설마 제가 잘 못 들은 거겠죠. 만약에 맞게 들었다면 아버님 오늘 농담이 좀 지나시네요 하고 말을 했는데 왠지 그날이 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바로 시아버지 손을 잡고 아버님 언젠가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하고 말씀을 드렸고 시아버지는 아무런 말씀도 없이 저를 보면 웃으셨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다 먹은 그릇을 치우려고 일어서는 순간 갑자기 시아버지는 제 손을 잡으셨고 그렇게 저도 가만히 있어서 한참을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이후로 더 이상의 실수는 하지 않았죠. 하지만 저는 오늘 무슨 실수가 벌어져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싱겁게 끝나버린 시아버지의 용기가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정말 제가 정신이 나간 것인지 남자를 밝히는 것인지 아니면 돈에 미쳐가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서서히 시아버지가 제 남자가 뛰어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방으로 들어와 커피를 한 잔 마시며 지금까지의 인생을 생각해보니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어요. 시아버지도 제 마음을 아셨고 저 역시 시아버지 마음을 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시아버지와 막내 며느리 사이인데 도덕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엄청난 일이잖아요. 시아버지와 저는 밖으로는 내색 한 번 안 냈어요. 같이 술도 마시고 손까지 잡고 있는 그런 사이로 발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때론 이건 아닌데 하면서도 시아버지와의 사이에 빠져들어가고 있었어요. 저는 친정 아버지께서 일찍 돌아가셨고 오빠가 없으니 집안에 남자들이 없었어요. 그러니 시아버지가 제 아빠 때론 오빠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시아버지는 한 번씩 술에 취한 날에 들어오시면 너 없이 못 살겠다는 말을 자주 하시곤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지와 술을 한잔하면서 앞으로의 일에 대해 여러 가지 대화를 했고 제가 제 주량보다 훨씬 더 많이 마셔버리고 말았어요. 그날 시아버지는 작정을 하셨는지 술을 마시다가 갑자기 제 옆으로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결국 우리는 누가 보더라도 사랑하는 연인처럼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시아버지와 저의 사랑은 들키지 않고 일 년을 유지했어요. 그동안 남편은 건강이 더 나빠지게 되었고 점점 살이 더 빠지고 앙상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기검진을 받았을 때는 이미 췌장암 말기였고 온몸에 전이가 되어 삼 개월밖에 못 사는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와 저는 죄인이라는 생각에 한동안은 서로 거리를 두게 되었고 저도 죄책감에 너무 힘들어하며 세월을 보냈습니다. 시아버지와 저는 삼 개월 동안은 앞으로 며느리와 시아버지 관계만 유지하고 남편을 위해 온갖 정성을 다해 간병해 주기로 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남편을 위해 정말 최선을 다했고 남편은 결국 삼 개월도 못 살고 이 세상을 하직하고 말았습니다. 온 가족들이 모두 모여 젊은 나이에 떠난 남편이 불쌍하다고 다들 슬퍼해 주셨고 남편의 장례를 잘 치렀습니다. 시어머님은 서른 살밖에 안 돼서 세상을 떠난 아들이 그리워 식음을 전폐하고 우시다가 그 충격에 갑자기 쓰러지셨고 우리는 장례식이 끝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쓰러지신 시어머니를 모시고 응급실로 갔습니다. 그렇게 응급실로 간 시어머니는 깨어나시지 않으셨고 결국 운명하시고 말았습니다. 저희 집은 일주일 차이로 남편과 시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게 되는 끔찍한 상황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미국에서 오셨던 형님네 가족들은 모두 다시 돌아가시고 이제 한국에는 시아버지와 저 그리고 제 아들 이렇게 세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저는 삼십 대 젊은 나이에 남편 없는 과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먹고 사는 것은 시아버지께서 주신 덕분에 전혀 지장은 없었고 시아버지는 손자를 우리 두 사람이 힘을 합쳐 잘 키우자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 역시 재혼하지 않고 아들을 잘 키우겠다고 약속했어요. 시아버지는 정말 좋아하시더군요. 시아버지와 저는 남편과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일 년 동안은 며느리와 시아버지로 돌아가자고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것이 돌아가신 남편과 시어머니에 대한 도리인 것 같았거든요. 저희는 두 분의 명복을 빌며 조용히 보냈고 시아버지는 저희 집에 오셔서 식사를 하시고 집에 가시는 그런 생활을 자주 하셨어요. 일 년이 지났을 무렵 저희들은 시아버지 집으로 가서 세 사람이 살게 되었고 낮 시간에는 저와 시아버지 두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시더군요. 동네 사람들은 시아버지와 저의 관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 나이 차이 나는 서로를 잘 배려하는 보기 좋은 부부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 현재는 시아버지와 저는 부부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되면 돌팔매질을 하겠지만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를 떠나 남자 대 여자 그리고 사람 대 사람이라고 생각해보니 마음이 훨씬 편하더군요. 저는 시아버지와 며느리라는 기억을 다 잊고 다른 연인들처럼 한 남자와 한 여자로 살아가겠습니다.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